인천의 한 초등학교가 폭염특보가 내려진 날 예산 부족을 이유로 에어컨 가동을 한 시간 동안 중단했습니다. 냉방이 멈춘 교실 속 학생들은 무더운 여름 날씨에 그대로 노출됐고 학부모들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학교 측은 운영비 예산이 전년도보다 오천칠백만 원 줄었다는 이유로 교실과 교직원 공간의 에어컨을 일시적으로 껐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칠월 사일 내부 회의에서 결정됐으며 학부모들에게는 이미 공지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결정 시행 첫날부터 학부모들의 항의가 이어지자 학교는 하루 만에 에어컨 가동 중단을 철회했습니다. 현재는 교실 에어컨은 정상 가동 중이며 교무실, 행정실 등은 선풍기로 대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한 학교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국 초중고등학교 대부분이 물가 상승, 공공요금 인상에도 불구하고 정액화된 운영비로 버티고 있어 냉난방비 부족 사태가 구조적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전기요금 인상과 기록적 폭염이 겹치면서 예산난을 겪는 학교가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무더위 속 아이들의 건강과 학습권이 전기요금과 예산표에 갇혀 흔들리고 있습니다. 현장의 문제를 학교 책임으로 돌리기보다는 보다 근본적인 교육 재정 체계 점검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